얘들아 안녕. 에, 너희들이 카페에 많은 문의가 왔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바쁘다는 핑계로 즉답을 해주지 못해서 정말 미안하다. 오늘은 한꺼번에 싸잡아서 답을 하도록 하겠다. 에, 가장 문의가 많이 온 게 걱정거리가, 너희들 걱정거리가 많은 게 와 있는데, 나이가 스물일곱, 공부를 하다 보니 나이 수, 스물일곱에 군대를 가게 된 거에 대한 걱정, 그리고 내가 음악 활동을 정말 내가 음악을, 음악을 좋아하고 음악을 취미삼아 지금까지 해왔는데 내가 이 음악을 계속 해야 되는지 그만두고 취직을 해야 되는지, 그리고 집에서는 나를 선생, 선생, 선생님 하라고 난리인데 나는 선생님보다 내가 하고 싶은 거는 정말 그림을 그리는 게 나의 꿈인데 나보고 학교 교사, 미술 선생을 데려가는 부모님하고의 갈등, 아주 고민거리가 정말 많이 있었다. 자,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초반 되는 너희들에게 왜 고민거리가 없겠느냐? 그 고민거리가 너희들을 발전시키는 것이다. 고민을 해, 걱정을 해서, 걱정이 있다고 해서 걱정을, 에, 걱정에 대한 걱정을 해서 걱정이 없어진다면 뭔 걱정을 할 게 있겠느냐? 걱정만 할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에게 이 이야기를 한 토막 좀 들려주고자 한다. 어느 할머니가 무거운 보따리를 짊어지고 시골길을 걷고 있었다. 근데 그때 그 저 이웃 동네에 사는 젊은 청년이 경운기를 딸딸딸딸 끌고 가다가 무거운 짐을 이고 가는 할머니를 할머니 앞에 딱 멈췄다. 그리고 묻는다. 할머니, 어디까지 가십니까? 아, 나 저기 앞 동네까지 가요. 그래. 아이, 그러세요 할머니. 그럼 제가 모시다 드릴 테니 타시죠. 아이고 그래요. 아이고 이렇게 고마울 때가. 아이고 고맙수 하고 할머니가 경운기 뒤에 탔다. 그리고 그 젊은 청년은 할머니를 태우고 딸딸딸딸 하고 앞 동네로 가고 있는 중에 할머니가 잘 계시는가 하고 뒤로 한번 이렇게 돌아봤더니, 아니 할머니가 뒤에 앉아서 그 무거운 보따리를 내려놓지도 않고 이걸 이고 있더라 이거지. 그래서 다시 멈추고 청년이 물어본다. 할머니, 아니 보따리를 왜 이고 계십니까? 내려놓으시죠. 그랬더니 그 할머니가 뭐라고 그러셨는지 아느냐? 아이고 젊은이, 나 태워주는 것도 고마운데 어떻게 짐까지 내려놓을 수 있겠어? 아이고 미안해서 안 되지 하고 말씀을 하셨다. <laughs> 우스운 얘기 아니냐? 짐을 내려놓으나 이고 있으나 경운기 타고 가는 건 똑같은데 할머니는 짐까지 내려놓은 게 미안하다고 해서 이고, 이고 가고 있었다. 자, 우선 유머 우스갯소리이긴 하지만, 자, 여기서 나오는 교훈을 한번 생각해보자.
나이 스물일곱 살 늦은 나이에 군대를 가기로 했다. 걱정이 많고 고민이 많다. 걱정하고 고민한다고 될 일이냐? 그냥 보따리를 내려놓듯이 그 마음의 짐을 내려놔라. 어차피 군대 가는 건데 짐을 내려놔야지. 홀가분한 기분으로 가야지. 걱정해서 된다고 될 일이 아니다. 그런 건 걱정거리가 아니다. 열심히 군대 생활해라. 내가 음악을 해야 될지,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해야 될지, 아니면 어디 돈 벌러 취직을 해야 될지, 음악을 하면서도 걱정이 많다고 했다. 내려놔라. 뭘 내려놔야 되겠느냐? 걱정거리, 고민을 하지 마라. 음악을 한번 해보기로 했으면 그게 목숨 걸고 한번 해본 다음에 정말 내가 최선을 다했는데도 불구하고 야, 이거 정말 아니구나, 아, 그렇게 생각할 때 네가 다시 취직을 해도 늦지 않는다. 왜 고민을 하느냐? 너의 고민할, 고민에, 그 고민의 보따리를 다 내려놔라. 그리고 그게 미친 듯이 한번 네가 최선을 다해보는 게 최고다. 너희들의 고민은 전자의 말, 내가 이야기했듯이 고민이 있어야만이 너희들이 더 발전이 있는 것이다. 고민 없는 발전은 없다. 이 아버지 시대에 있는 이 우리들도 너희 때, 너희 때만큼 다 고민을 하면서 이렇게 나이가 들어온 것이다. 고민 없이, 걱정 없이 지나는 삶은, 인생은 없다는 걸 명심해라. 그리고 늘상 무슨 고민이 있고 어떤 걱정을 할 때 이 할머니 보따리 생각을 해라. 그래서 나의 생각과 나의 나태함과 나의 뭐 이런 자신 없는 것, 그리고 고민, 걱정 이런 모든 보따리를 완, 완벽하게 내려놓고, 내려놓은 다음에 생각을 해라. 내가 뭘 하기도, 뭘 하더라도 그게 푹 빠지지 않는 그런 보따리를 이고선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. 보따리를 내려놓고 걱정은 걱정을 낳으니 걱정을 내려놓고 너희가 하고 싶은 걸 해봐라. 하고 싶은 걸 최선을 다해서 해보는 나이가 너희 나이다. 내가 이 나이에 내가 하고 싶은 거 할 수 있겠니? 못한다. 나중에 나이가 더 들어서 은퇴해서, 은퇴하고 나서 내가 어디 여행을 가고 싶으면 여행 가고 싶은 건 갈 수 있지만 너희 세대에 하고 싶은 그런 것을 다시 도전할 수 없는 것이 우리 세대다. 그래 너희 세대에 에, 뭐든지 할 수 있는 것, 모든 짐을 내려놓고 너희들이 마음대로 펼치고 그게 실패를 하더라도 해볼 수 있는 게 너희들의 가지고 있는 정말 이십 대, 삼십 대 젊은 청춘이 청춘만이 가질 수 있는 호기다, 이놈들아. 그러니 너의 모든 보따리를 내려놓고 시작하기를 바란다. 오케이? 화이팅!